대한민국이 자랑하는 KF-21의 숨겨진 힘. 오늘은 벙커 타격 능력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KALCM 스텔스 순항미사일입니다. 300km가 넘는 사거리에 450kg 이상 관통탄두로 적의 깊숙한 지하시설도 무력화시킬 수 있죠. F-50으로 분리시험까지 성공적으로 마쳤고 2027년이면 KF-21에 완벽 통합됩니다. 독일제 타우러스 KPD-350 절대 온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무려 480km 사거리에 6m 두께의 철근 콘크리트도 관통하는 메피스토 탄두. 블라크 2 절대 온도 F-21의 든든한 파트너가 될 거예요. 1m 이상의 콘크리트도 뚫고 들어가 정밀 타격이 가능하죠. JDAM과 BLU-116분의 109 조합은 현재도 바로 운영 가능한 무기체계입니다. 마지막으로 SDBIA StormBreaker, 작지만 강력한 관통탄두 8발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어서 여러 벙커를 한 번에 제압할 수 있습니다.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차근차근 전력화되고 2030년 이후엔 더 강력한 MZKALCMII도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. KF-21은 안전거리에서도 적의 지휘소를 완벽하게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